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주일학교, 유년주일학교 한 일 학년 정도 되는 이 아이가 주일날 교회를 나섭니다. 예, 교회 집사님이신 이 엄마는 이 아이에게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를 쥐어주면서 야, 이것은 잊지 말고 꼭 헌금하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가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니까 이 엄마가 기특했던지 다시 불러서 오백 원짜리 동전 하나를 더 주면서 애야, 이것은 내일 네가 사 먹고 싶은 과자를 사 먹거라. 그리고 오백 원을 더 주었어요. 이 아이는 신이 나서 동전 두 개를 손에 들고 뛰어서 교회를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다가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손에 쥐고 있던 이 동전이 그만 바닥에 떨어지고 떼구르르 굴러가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는 다행스럽게 가로수에 부딪혀서 그대로 그 자리에 멈췄고, 하나는 계속해서 구르더니 그만 하수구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울상이 되어져서 걱정스러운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해요. 하나님의 것을 하수구에 빠뜨려 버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아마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하나님의 뜻, 아마 이 단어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지만 가장 잘못 사용하는 단어 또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저 아무 데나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그냥 둘러붙여 버립니다. 그것이 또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교회 목사와 장로가 갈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와 장로가 갈등이 있으니까 교인들도 이렇게 두 갈래로 나누어졌어요. 목사를 지지하는 교인들, 또 장로를 지지하는 이 교인들, 그렇게 있었습니다.
이 갈등이 봉합되지 않고 결국은 교회가 분열되고 말았어요. 이 장로를 지지했던 이 교인들이 그 장로와 함께 나가서 새로 교회를 개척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년이 지났습니다. 수년이 지나서 이제 개척해 나간 이 교회에서 임직식을 하게 되었는데 마침 그, 그 장로가 이제 대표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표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서 이 교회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여러분, 이 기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투고 싸우다가 나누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쉽게 말하면 지금 이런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서로 용서하는 것이에요. 싸우고 다투고 나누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의 뜻입니다. 이 장로가 이렇게 기도해야 맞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다투었습니다. 우리는 싸웠습니다. 우리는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부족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이렇게 교회를 세우셔서 새로운 일꾼들을 뽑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마 이것이 훨씬 더 성경적이고 훨씬 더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운 이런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말씀입니다. 이 구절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뜻, 또 가장 잘못 사용하고 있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뜻, 이 뜻이라는 단어는 마음의 생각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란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도문, 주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암송하면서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이것은 내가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알고 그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서 그 계획에 맞는 그런 도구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이런 의미입니다.
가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장사를 하려고 그러는데 목사님, 식당을 하면 좋겠습니까? 아니면은 옷가게를 하면 좋겠습니까? 아들이 대학을 진학하는데 영문과를 가면 좋겠습니까? 국문과를 가면 좋겠습니까? 이번에 딸 혼수가 들어왔는데 그 사람하고 결혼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골라보는 것이 좋겠습니까? 하, 참 애매한 기도를 저한테 부탁을 해요. 속없이 저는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런 고민을 가지고 저에게 왔습니다. 어떻게 말해 주어야 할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 말씀 없으십니다. 질문한 교인도 답답하지만은 시원스럽게 대답해 주지 못한 목사도 참 답답합니다. 그런데요, 이 대답을 확실하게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무당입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 이런 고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한테 오지 마시고 무당한테 가세요. 무당이나 점쟁이는 확실하게 대답을 해줘요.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확하게 대답을 해줍니다. 시원스럽게 대답해 줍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 첨단 과학을 달리는 그런 시대에 점쟁이나 무당집이 더 잘 되는 이유, 예전보다 훨씬 더 지식이 높아지는 대학생, 대학원생들이 즐비하는 이런 시대에도 무당이나 점쟁이, 점쟁이 집이 잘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 알아야 합니다. 무당이나 점쟁이가 어떻게 하라고 말하지만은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책임지지를 않아요. 무당과 점쟁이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자기 말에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자인 이 목사는 분명히 자기가 뱉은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줘야 하는 것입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선택의 순간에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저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요, 무슨 장사를 할까요? 무슨 대학에 무슨 과를 들어갈까요? 내가 누구랑 결혼을 해야 할까요? 결정하는 데 사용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지혜를 가지고 우리가 잘 분별하고 판단해야 할 그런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란 이 말은 아무 곳에나 갖다 붙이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생각하신 대로 내가 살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드리기 위하여 결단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앗수르 수도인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그럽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멸망하게 되어질 것이다, 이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는 자기 동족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고 멸망시키는 그런 나라예요. 차라리 이 앗수르는 없어져야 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할 그런, 그래야만이 자기 속이 좀 시원해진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그렇게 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거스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뜻을 따랐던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삼 절에 그러죠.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존귀 영광은 내가 취합니다. 멸시 천대의 자리는 우리가 가지 않습니다. 봉사하면서 자기 이름이 나와야 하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기를 원합니다. 기분 좋으면 순종하고 기분 나쁘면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그러면서도 하는 말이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신앙적 결단과 행동을 해야 할 때 사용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결단할 때, 때로는 나에게 손해가 되어도, 때로는 내 마음이 속상해도 결단하고 실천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면은 모두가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하는 이 말씀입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으니 빛이 있었습니다. 우주 만물과 해와 달과 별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그대로 되었습니다. 각종 물고기와 새와 짐승들이 있으라 말씀하셨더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이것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좋았더라 말씀하십니다. 흙으로 형상을 빚으시고 그 교회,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었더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마음먹은 대로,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을 거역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고 죄로 말미암아 심판의 자리, 멸망의 자리에 떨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도 사랑의 하나님께서 그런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도 사망의 자리에 던져진 인간을 구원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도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이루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세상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한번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입니다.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한다고 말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일입니까? 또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라고요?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잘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이 기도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해 하겠습니다. 신앙생활 잘하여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이런 결단이고 이런 고백이며 이런 실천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떤 처지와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존귀 영광 내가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리고 멸시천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느 대학 갈까? 어느 사업을 할까? 누구와 결혼을 해야 할까? 무슨 일을 할까? 이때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슬픈 일을 만났을 때에, 탄식할 만한 자리에 던져졌을 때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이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슨 사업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절망의 자리에서도 탄식의 자리에서도 인생의 길고 어두운 터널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언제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서 살려고 애쓰는 바로 그 삶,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난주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우리들은 이 나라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데 저와 여러분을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드린 바로 이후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지금 이렇게 가르쳐 주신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 나의 뜻인데 너희들이 그 나라를 위하여 일꾼이 되어야 하겠다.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되겠다. 하나님의 나라의 충신이 되어야 되겠다. 할렐루야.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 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하는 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지금 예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가급적이면은 그 길을 피하고 싶었습니다. 죽음의 고통을 눈앞에 두고 피눈물을 쏟으시면서 하나님의 뜻과 자기의 뜻, 이 사이에서 갈등이 지금 생긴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계셨기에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누구나 고통에 대한 본능적인 거부 반응과 죽음에 대한 본능적인 공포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인간이 되신 주님께서도 이런 본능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한 번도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적이 없으셨지만 하나님의 뜻을 전적으로 따른다는 것은 십자가 앞에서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기까지 눈물과 통곡의 기도가 필요했습니다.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고난의 겟세마네 기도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야 할 때, 이때 우리도 주님이 기도했던 이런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때로는 안락과 즐거움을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꿈이나 포부도 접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 자존심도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도 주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과 내 뜻 사이에 갈등이 일어납니다.
이럴 때 우리도 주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바로 이 결단, 바로 이 결단. 아무리 어렵고 고통스러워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한 사람은 그 뜻대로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 앞에 한번 내려놓아 보십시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 앞에 한번 부르짖어 보십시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그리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아뢰어 보십시오. 예수님은 자기를 기다리는 고난과 죽음이 자기로부터 지나가기를 원하셨으나 결국 예수님은 그 고난을 피하시지 않았습니다. 내가 마시지 않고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바라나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고백한 대로 그렇게 실행에 옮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이다라는 기도를 드릴 때에 이것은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해달라는 이 기도가 아닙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은 어찌 되든지 될 대로 되라는 이런 넋두리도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을 감당하도록 하실 때에는 우리는 그것을 회피하고 도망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난의 십자가를 지는 일을 포기하고 돌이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과 임무를 저버리고 돌아선다면은 더 이상 우리의 삶은 아무런 의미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는 아무런 기쁨이나 보람이나 만족도 찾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바로 이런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하나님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가 손해보고 내 마음이 찢어져도 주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바로 이 기도인 것입니다. 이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